네, 안녕하세요. 메이명박입니다. 이번 시간에 한번 메이 일 등, 메이 일 등, 이 등 인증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에버먼 선수가 지금 일 등 달리고 있고, 이펙트 선수가 이 등 달리고 있고요. 예, most 영웅 보면은 메이 most 일인 사람이 여기 티세페 이펙스, 이펙트님, 이펙트님 한 명 계셔요. 오 승 이 패. 메이 오 승 이 패 한 우리 이펙트님 부캐가 한 분, 한 분 계시고, 그 밑으로는 없습니다. 제가 다 확인해봤는데, 예, 코리아 위도우가 most 이긴 한데 이분은 이분은 에이맥이요. 이분 이미지에다가 월액, 아 메모리인가? 어, 메모리에다가 월액으로 유명하신 분이고, 이분 핵장이고, 그 밑으로 계속 확인해 보면은 메이 유저가 없습니다. 메이 유저가 없습니다. 딱 백이십육 등 메이명박, 딱 most 딱 맨 왼쪽 위에 딱 메이 유일한 딱 메이, 메이명박 딱 나오지 않겠습니까? 랭킹 백, 이백이십오 위. 아, 천상계에서 승률, 메이 승률 칠십 퍼센트 유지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, 여러분들. 그게 상상 초월하는 겁니다, 진짜. 메이로 그렇게 승률 유지하는 게 어, 쉬운 일이 아니에요. 네, 일단 메이 일 등 인증 영상 여기까지고요. 더 좋은 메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